또 이렇게 한 주의 시작을 맞이했습니다. 하루가 진짜 어떻게 흘러가는지, 지난주는 꼭 폭풍우 몰아치듯이 흘러갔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일기장을 보니까 무슨 일이 있었구나를 파악할 수 있을 정도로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많은 일을 했던 것 같아요. 매일매일이 불안의 연속이고 미래에 대한 확신이 불분명하지만 그래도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혹은 제가 해야 하는 일에 충실을 하는 게 맞겠죠. 그렇습니다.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. 나는 뭐든지 도전할 수 있다. Who is the best? I'm the best. 나는 유명한 배우가 될 것이다. 나는 좋은 배우가 될 것이다. TVN 마블 자격증. 나는 나를 지배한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! 불로소득 100만원을 향해 화이팅! 마블 자격증 화이팅!